클감리 끼고 올걸.
어, 우리 어, 저 타워링 분명히 우리 조합을 왜 이따구로 들고 왔어?
<laughs> 타워링 했어야 했는데.
<laughs>
건, 건 랜덤임.
그건 랜덤이었어?
음. 일 초 매칭은 예상 못 하신.
그런가 보다. 아, 잠수구나 지금. 아, 사이좋게 지냈어.
음, 음.
가방 캔?
음.
티모시.
음.
아, 클빔. 아, 클빔 받겠다 이거.
뭐야, 벌써 고했네?
매칭, 일 초 매칭이었어요.
아이고, 죽었다. 죄송.
야, 어쩔 수 없지. 이거 나왔어. 티모시 피 별로 없었어. 아, 저항까지 뺐으면 좋았는데.
글빔 빠졌어요.
이게 엠피 찍으면 뒤지는 건데, 저.
그냥 나와서 죽어주는데요?
아우.
티모시.
뭐야, 뭐, 아, 진짜, 바리게이트였구나. <laughs> 씨, 내가 못 치나 했는데 계속.
용성이야.
이거?
용성이요? 용성이요?
나, 나, 나.
어, 탱커, 탱커.
어, 괜히 썼다. 아.
어.
네. 아.
로라스야.
뭐야, 이게 왜 뒤에 있...
놀게 바로.
아니, 스페이스 먹혔구나.
아우, 아파.
아우, 씨, 비박.
트름만 없자, 트름만 없자.
네.
아니. 아, 알아서 옮겨. 나는
응.
옮겨줘야 될 거야. 잘 뺐구나.
아, 상대 클리어 블링크도 못 쓰고 그냥 클빔에 터졌네.
어, 미안해, 론. 아, 론이래. 아, 여기 상자가 안 깨져 있구나. 준비가 없구나.
아이고.
아니. 어, 죽을 뻔.
아, 저거 가야 되는데.
제가 죽습니다.
미안해.
아, 걔 아깝다, 저거.
하지 말까요?
아, 하지마, 하지마. 힘들 거야, 지금. 너도 피가 없고. 두 명 걸 들어갔어, 응?
하나 클레어, 저거. 앰프, 앰프 클레어, 저거.
멜빈 딸피요. 나이스.
클리어 자른 것 같다. 아, 그 둘로 죽을라나?
이 자식이.
티모시 어디 갔어?
쬐어, 쬐어.
어.
팀, 팀을 버렸네.
니 팀 버려!
와, 팀 버리네.
니 팀 버려!
아, 버리네, 진짜. 우리 지키지 말고 타워 바꾸자. 타워이 너무 구려서 바꿀 때 바꿔야겠다.
네. 네. 제가 안으로 들어갈게요.
센터에 로라스 있어서 아마 애들 좀 바꾸려고 해서 없을 것 같은데. 타워 깨지려면 한참 남았구나. 못 가겠네.
충분합니다.
탱커 둘이야.
응?
기어 필까요, 그냥?
어, 이거 펴버려.
뭐지?
아, 기상창인데? 센터에.
아, 플레어였네.
쟤 기상창 없어. 아, 아, 기상창 얘기를 해줬었는데 못 들었구나.
아니요, 그게 아니라 짜도 못 잡았어요.
아우. 아이.
아, 그래? 쟤 벽에 걸리지 않았어, 저거?
까비.
왜 걸리는데? 제가 없습니다.
아, 까비.
아,
저격이 없어요.
제가 맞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저 안 닿네, 저기까지.
아,
아이, 씨발, 담은 노랑십이긴 했다, 방금. 아, 저 그냥 걷어. 버텨?
네. 아이고, 죽었다. 죄송.
내가 던져야겠다, 이거. 티모시 못 막아줘?
글빔 없어요. 글빔 없어요.
아, 씨발, 바이퍼.
왜, 바이퍼 왜 들어가는데 왜 나한테 바이퍼가 안 들어가지?
아우.
<laughs> 바지 나왔으면.
남자 웬일로 족밥룩이 아니지?
요즘 족밥을 아, 웬일도 아니지. <laughs> 사 개월 만에 한 건데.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두 명인가?
네, 원딜 둘이요.
왼쪽에 박스 깨주세요.
탱커 시야 보러 올 것 같거든, 이쪽?
린 이쪽이요.
티모시 어디 갔냐?
티모시 이쯤에 있을 것 같은데요?
에이, 안 낚이네.
약간
뺐다, 뺐다, 뺐다.
잠깐만.
제가 스킬이 없어요. 용성이요?
구성이야?
아, 못 맞췄어. <laughs> 한번 해볼라 했어.
아, 이거 서운하다.
아!
일단 이제 탱커들 같이 맞고 있는데.
일로 다 죽었어요. 뭉치세요.
아, 삼 점 버그. 아, 하필 이럴 때.
레그람? 아, 탱커들 같이 맞은 게 너무 아깝다. 같이 맞지 말았어야 했는데.
아, 아이고.
플레이어를 먹고
아, 아, 삼 점 버그만 아니었어도.
트룹 공지야?
아.
뭐 간다면 간다고 말 좀 해주지. 안 가는 줄 알았어.
Trooper, trooper, trooper! 아, 못 먹은 것 같은데?
아, 저거 못 먹었네. 아, 못 먹었어, 못 먹었어.
아.
멜빈이긴 한데
잡았어, 멜, 멜, 잡았어. 공지, 공지.
음, 나가야 나가야 돼.
어, 이상하다. 이거, 이거 아까 본, 본 그림인.
그러게 아까 본 그림들.
음.
아이고.
아,
아, 인제 궁 쓸 때 가 가면 간다 얘기해야겠다.
트룹 아깝다.
그니까.
야, 나 포기하는 줄 알고 막 갈 생각 안 하고 있었어.
음.
네, 그럼 내가 먼저 미리 자리 잡아주는데.
<clears throat>
내가 깔끔하게 배달했으면은 이렇게 가진 않았을 텐데. 배달 안 와서 저기서 먹더라고, 가운데에서.
기억할게요, 그냥.
음, 바로 잘라버렸어.
음.
뭐 일 인기여도 좋아. 아이고,
어, 씨, 저게 안 죽네.
아.
두 명이긴 한데 여기 네 명 있어? 아, 용성?
아,
용성?
용성, 용성이요.
멜빈 티구나.
아, 티모시가 있구나, 안에.
아, 죽었어.
아이고, 그, 죽어.
아.
죽었어. 리드.
아, 죽었다, 이거. 에, 티모시.
아, 이거 아, 아깝다 진짜. 이야.
아, <laughs> 역시.
그만해.
아, 그만해.
기름 먹어봅시다.
오케이.
방어야. 음,
아, 뭔
앞에 막고 있어. 틀 먹자. 틀 피 브리핑 좀 해줘.
음.
몇이야?
한피.
안 피요.
들어갈게요.
한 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못 물겠다.
알았어.
시야보고 있어. 클레어 여기 오른쪽. 애들 왼쪽 좀 끌고 볼래요? 쟤를 지금 어, 오른쪽이 많고 멜빈 있고 아, 클레어도 아까 오른쪽에 있었어. 살짝만 끌다가 나오세요.
라스트 있네.
나오셔야 되고.
갈게.
어, 뭐야.
들어갔네.
용성, 용성, 용성.
한,
멜빈 물었다. 롤링 그대로.
Triple kill.
Triple kill.
와우.
어, 어, 이렇게.
Quadra 처음 들어봐. 이 quadra는.
아, 절로 갔네.
이거 끌고 와도 안 되겠죠?
끌어올걸.
아, 호자 안 되겠다.
네.
우리가 그거 호자 딜도 약한 조합이라.
약간 공지 먹고 들어가거나 해야겠네요.
음, 한 사십 초는 필요할 것 같은데?
음.
충분합니다.
한타를 해야겠다. 저, 쟤들 로라스랑 다 있지 않나?
근데 이제 기어가 좀 많이 남았
궁?
공 로라스 없을 것 같은데? 용성
용성은 어
용성은 기어랑 비슷하게 올 겁니다.
네. 기어랑 비슷하게 올 거예요.
그래? 아 그럼 아니다, 그냥 한, 한타 하자, 한타.
한
생각하기도 뭐하네.
쪼끔
우리가 한방 딜 센 게 없네. 어, 론. 아, 아 론이래. 씨.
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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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린.
아.
오른쪽 라인 떨어져요.
아니 아니. 아까 지금 멜빈, 멜빈 왜 아까 씨발 왜 자꾸 론이 입에 붙었지? <laughs>
오른쪽 라인 떨어져요.
음. 아, 린 빡쳐.
아이고.
나왔죠? 어. 궁 두 개 뺐어 지금? 이거 진공상태?
재료는 돌 때까지 기다릴게요 저. 어 들어갈게요 지금. 어 아 미친. 죄송.
로라스 물었어? 클리어였다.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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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잡어?
어. 음. 블랭크 빠졌어요.
예, 기상청 없대요. <laughs> 로라스 되게 못한다.
아 기어
심리전 진짜 못해.
또 애들 그럴듯하게 한타 하려고 하네. <laughs>
심리전 진짜 못해.
아, 린이 있네.
아유, 조합이 구려가지고 씨발 더 이득을 못 보네.
조합이 구리다뇨. 이 조합이어가지고 한타 이기지 않았습니다.
<laughs> 한타는 센 거 같은데 털이 너무 안 좋다.
<laughs> 아이고.
아.
봐줬다 린.
고마웠어요. 방어.
말렙이나 찍자.
방어군 무슨 죽방 하니까 립, 립이 사라진대요. 오.
로라스 센터? 아, 개 아까워 씨. 그 새끼 그거 깔 때 바로 스플렉 쓸라 그랬는데.
<laughs> 씨발 <laughs> 벨티 지졌다.
<laughs>
<laughs>
일방적 딜교.
디멘션 링은 별로지?
그렇대.
저게 그렇다는 소린가? 린 물었어. 나. 아, 까비.
로라스 있.
아이고, 아깝다 저거. 진공 나왔어.
아우 씨.
용성이야? 뒤에 있다.
애들 뭐 다 뒤에서 나오는데?
앞에 막고 있을게 모로드. 로러스 아마 센터로 올 것 같아. 플레이 너무 있다. 아,
더블.
잠깐 나왔다. 플레이. 내 호자를 해볼까? 로러스가 좋다. <clears throat>